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화공기사라는 이제 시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그 화공기사는 영어로 화기사, 영어로는 아유, Chemical Engineer Industry 이렇게 표기를 하고요. 맞나? 잠깐만. 제 책이 있는데 Engineer Chemical Industry네요. 어쩐지 뭔가 이상하다 했어. Engineer Chemical Industry라고 하고요. 화공기사는 이제 화학공학과나 관련 이제 전공을 졸업하신 4년제 졸업을 하고 이제 4학년 1학기 때부터 3학년 2학기 때까지는 시험을 볼 수가 없고 4학년 1학기 학적이 있어야 반드시 인정이 되거든요. 뭐 졸업을 하건 <clears throat> 중퇴를 하건 중간에 중퇴를 해도 4학년 1학기 학적만 있으면 1학기 학적만 있으면 볼 수 있는 시험이고요. 보통은 이제 기능사, 기사, 뭐 기능장이 있나? 이게 산업 중간에 산업기사 있나? 산업기사. 막 종류가 엄청 많은데 뭐 기능장, 뭐 기사 같은 경우에는 보통 기술사라고 표현을 하다. 기술사라고도 표현을 하고 우리가 이제 흔히 접하는 그 뭐 양식 조리사 자격증 뭐 이런 느낌인 그런 시험인데 요 화공기사는 이제 화학공학과, 화학공학과를 졸업하면은 이제 나올 수 있는 과목입니다. 유사 전공으로는 뭐가 있냐면 화학 분석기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있지? 위험물 무슨 화약류도 무슨 무슨 기능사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정리는 따로 안 해놨는데, 그다음에 이제 화학 분석 기사는 화학과에 있는 학생들이 좀 많이 보는 것 같더라고요. 화공과에서는 화공기사, 위험물 산업기사, 산업기사, 그 다음에 화약류 아마 뭐 보관하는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산업안전, <clears throat> 뭐 그 다음 또 뭐 있지? 뭐 환경기사? 환경기사는 환경공학과 나오면 이제 볼 수 있는, 뭐 아무튼 이런 엄청 많아요. 제가 이제 관심 있는 것 중에서 3D 프린터 그 뭐지? 무슨 기능사? 그것도 있는데 별의별 그 자격증을 이제 만들어 가지고 하는데 이제 국가에서 인증한 공인된 자격증이고요. 이제 사단법인에서 나오는 자격증 같은 것도 있어요. 뭐 예를 들면 탐정 자격증? 그런 거 이제 사단법인에서 나오는 거고 국가에서 이제 공인으로 인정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화공기사 요거를 따면은 제가 알기로는 무슨 상장형도 있고, 그 이제 저희 어머니가 그 <clears throat> 조리기능사 같은 거 따셔서 양식 조리사? 양식, 한식, 그 다음에 중식은 안 따신 것 같아요. 제과제빵 뭐 이런 거 하신 것 같은데, 아무튼 <clears throat> 그런 식으로 이제 수첩형으로 해서 여권 모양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하나가 있고요. 상장형으로 있다 그러는데 상장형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의 그 대체적으로 이런 자격증이 있더라. 이고요. 우리는 이제 화공기사를 할 거니까 화공기사에 나오는 그래서 산업기사, 산업기사, 기사, 기술사. 이거는 그 기술사 시험은 경력도 있어야 되고 뭐 몇 년 이상의 실무 경험이 있어야 되고 기사 시험을 따고 나서 다음에 보는 시험이거든요. 기사 시험 따고 뭐 8년이든 10년이든 이제 현직 근무를 한 사람이 하는 거고, 요건 이제 서술형으로 시험을 보고요. 기사 시험은 1차 객관식, 기사 시험은 어떤 단계가 있느냐? 1차가 있어요. 1차는 필기예요. 필기 시험인데 저는 이제 컴퓨터로 봤거든요. 요새는 이제 CBT라고 해서 Computer Based Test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2차는 실기. 실기는 서술형, 그 다음에 작업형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요. 자, 그래서 요 작업형은 단증류 실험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이제 플라스크가 있으면 여기다가 이제 열원을 가하겠죠. 가하면 얘가 이제 그 열원인데 이제 알콜 램프가 아니라 heating mantle이라고 해서 이렇게 그 안에 코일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clears throat> 그 요 플라스크, round bottom flask를 가열해 줄 수 있는 그 열원이 있고, 여기서 이제 온도계 같은 게 있어서 여기는 EtOH하고 에탄올하고, 왜냐면은 이제 쉬운 거부터 해야 되니까, 쉬운 거부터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EtOH하고 플러스 물의 혼합물이 여기 들어있죠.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얘를 끓여요. 보통 에탄올은 boiling point가 78도인가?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끓는 점이죠. 에탄올은 78도에서 끓고 물은 100도에서 끓죠. Boiling point가 78도인데 여기 이제 그 얘가 열원이 이제 가해져서 78도까지 올라가면은 이 증기압을 이겨내고 <clears throat> 증기압을 이제 이겨내고 그 이제 액체에서 기체 상태로 상변화를 하는 것이 끓음이거든요. 끓음. 우리가 이제 그 세 개가 있죠. 어는 점, 녹는 점, 그 다음 끓는 점, 뭐 이렇게 있죠. 그래서 고, 액, 기, 이런 상태고, 이제 뭐 그래프로 나타내면 뭐 이런 식으로 돼서 여기가 boiling point, 뭐 여기가 고, 액, 기, 뭐 이런 상태로 T, 온도, 이게 온도인가? 아무튼 고체 온도가 올라가면은 올라갈수록 이제 고체, 액체, 기체 이런 식으로 나타내지는 거죠. 이건 이제 물의 상평형도를 보시면은 알 수 있고, 지금은 이걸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요 boiling point가 이제 78도인 이 round 그 bottom flask 안에 있는 에탄올하고 물 혼합물이 있어요. 혼합물. 화합물은 이제 거기까지 설명하면 좀 기니까 여기서 이제 끓이면은 얘가 증기 상태로 이제 유출이 되겠죠. 그러다가 여기에 도달을 했을 때 78도여야 돼요.
78도여야 돼. 그러면은 이제 78도에서 여기다가 이제 가지를 이렇게 달아서 여기 그 조인트 부분, 그러니까 이 이음매 부분을 파라필름 같은 걸로 잘 감싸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아무튼 잘 그 구리스 같은 걸로 이제 해서 유출이 되지 않게 이렇게 만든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뭐 리비 냉각기라고 해가지고 요런 이제 뭐 물이 들어가고 나가고 찬물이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것을 이제 냉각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로 나가서 이렇게 나가는, 들어와서 이렇게 나가는 요 리비 냉각관에다가 이제 찬물을 틀어주면은 증기가 여기서 유출이 되다가 이렇게 꺾어지면서 갑자기 차요. 온도가 차면은 아까 boiling point가 78도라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에 78도보다 살짝 높을 거란 말이에요. 증기로 되려면은 이제 여기 됐다가 갑자기 온도가 낮아지니까 액체로 응축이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이쪽으로 떨어져서 여기다가 이제 뭐 비커 같은 걸 하나 담아두면은 비커. 그러면은 이제 그 물하고 이제 에탄올하고 증기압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요 증기압이 다르니까 여기 안에는 물만 남겠고 에탄올이 먼저 끓어서 여기 딱 떨어져서 여기 모이겠죠. 왜냐하면 이제 중력에 의해서 여기에 이제 벽면에 응축된 그 에탄올 액체가 여기 중력에 의해서 이렇게 밀고 내려가면서 여기에 이제 에탄올. 분명히 물도 있을 거예요. 물도 있을 텐데, 왜냐하면 증기압이라는 게 꼭 100도씨가 안 돼도 증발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 컵을 가만히 두고 한 3일 정도 놔두면은 증발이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얘도 그 같이 유출이 됩니다. 온도에 따라서. 그래서 이제 그 boiling point는 이제 증기압이 이제 엄청 활발한 상태고, 그래서 EtOH하고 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테이블, 어떤 테이블이냐? EtOH H2O의 뭐였지? 비중을 측정하는 표가 테이블.
비중 도표? 도표라고 표현을 하나요? 도표가 나오는데, 그래서 뭐 일단은 비중을 재야 되고, 부피, 비중은 비중병이 이렇게 있는데, 약간 호롱 그 이제 그 항아리 병처럼 생겼는데 여기 부분이 이제 이렇게 나와 있고, 이거는 이제 두 부분으로 나뉘어지는데 이런 부분하고 요렇게 끝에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가 잘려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액체를 담고 얘를 뚜껑을 덮으면 지금 여기 있는 요 부분이 있잖아요. 요 부분이 여기 안에 들어가면서 이제 여기 있던 부분이 여기 안에 있는 여기 안에는 뚫려 있거든요. 요렇게. 그러면은 여기 있던 부분이 이 안쪽으로 해서 밀려 올라가면서 넘치게 되겠죠. 그래서 넘치고 남은 것이 이제 여기에 부피가 되고, 부피. 일단은 부피는 정해져 있으니까 뭐 10ml 비중병이다. 비중병이다 그러면은 10ml가 요 안에 들어있는 비중병의 이제 무게를 재고요. 그 다음에 저기 빈 무게, ETOH 무게, 물음표 퍼센트 ETOH 무게를 재고, 그 다음에 물 무게, 물 넣어서 무게를 재고, ETOH 무게를 넣어서 재고, 그 다음 빈 무게를 넣어서 재면은, 그러면 요 안에 있는 물 부피도 그 빈 무게하고 1, 2, 3, 3이면은 2에서 1 빼면은 물의 부피가 나올 거 아니에요? 아, 물의 무게가 나오겠죠. 물만의 무게. 물만의 무게. 지우면 물만의 무게는 2에서 1 뺀 거. 그 다음에 ETOH만의 무게, 물음표 퍼센트 ETOH 무게. 이거는 이제 3-1. 이렇게 되고 3에서 2 차이 뭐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제 테이블을 해서 요 물만의 무게로 이제 저기 아까 저기 비중도표 ETOH 비중도표 여기 이제 뭐 이렇게 온도, 압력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나와 있을 텐데 여기서 이제 찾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물만의 무게는 ETO, 그러니까 ETOH가 H2O, ETOH가 있을 텐데 표별로 딱 쭈르륵 나오겠죠. 뭐 100부터 0까지. 그러면은 이제 상대적으로 얘는 0이고 여기서는 이제 100이 되겠죠. 그러면 순수 에탄올의 이제 비중을 알려면 요 100을 찾으면 되고, 순수 물이면은 여기 있는 100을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요 100을 찾아서 그 부피를 알고, 그다음에 요걸 바탕으로 이제 ETOH의 무게를 이렇게 무게 비중을 계산을 해서 여기 중간에 나와 있다 그러면은 ETOH의 이제 퍼센테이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1차 필기, 2차 저희 뭐지? 2차가 뭐였죠? <laughs> 2차가 아까 저기 작업형, 아, 서술, 아니 실기, 실기, 실기. 작게 적어야겠다. 1차 필기, 2차 실기, 실기는 작업형, 서술형, 이렇게 나뉘어져 있다고 했죠. 그러면은 이제 서술형은 뭐 그렇다고 쳐도 서술형은 그냥 뭐 서술형 그냥 쓰면 돼요. 우리가 이제 당장 필요로 하는 건 1차부터 일단 붙고 나서 2차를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 화공기사는 1차 필기를 하고서 2차까지 2년 내에 붙어야 이제 자격증이 나옵니다. 그런 식으로 돼 있고, 화공기사 과목이 엄청 많잖아요. 우리가 배운 그 전공 과목이 엄청 많잖아요. 그 중에서 어떤 과목을 시험을 보느냐? 1번 열역학.
Thermodynamics <clears throat> 가 나오고, 뭐 열역학은 대략 아시겠지만 뭐 1법칙, 2법칙, 3법칙, 뭐 엔탈피, 엔트로피 뭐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시험이 나오겠죠. 그렇고 이제 2번 화공양론, Basic Principles of야? Chemical Engineering. Chemical engineering은 좀 기니까 화공양론, 뭐 예를 들어서 뭐 1몰짜리를 킬로그램으로 변환을 하든지 아니면은 뭐 마일 단위를 킬로미터로 이제 변환을 하든지 뭐 그런 다양한 것들이 있을 테고, 뭐 우리가 이제 MKS 단위 이렇게 그거를 이제 CGS 단위계나 아니면 뭐 저기 empirical 단위계 등으로 이제 전환을 시키는 것을 요 화공양론이죠. 화공양론 있고, 3번 단위 조작, Unit Operation of Chemical Engineering. 요거는 이제 그 뭐 분쇄, 처음부터는 이제 뭐 유체역학 같은 것도 나오고, 그 다음에 뭐 분쇄 조작 같은 거, 아니면은 뭐 저기 뭐지, 우리가 이제 이동현상이나 뭐 그런 열 전달, 물질 전달 이런 거에 배웠던 것이 대부분은 이제 단위 조작이라는 이제 그 과목으로 뭉뚱그려서 이렇게 배우고, 그래서 단위 조작이라는 것을 먼저 배운 다음에 이제 저기 유체역학, 열 전달, 물질 전달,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서는 이제 이동현상, 요런 식으로 이제 테크를 타는 게 화공과의 보통 일반적인 그 tech tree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그 다음 3번까지는 했고, 4번 공정제어, 저희 process control, chemical process control. 요거는 이제 제가 배우진 않았는데 조금 이제 화공기사를 할 때 공부를 해봐야 될, 중점적으로 이제 해봐야 될 과목이고, 요거는 어떤 과목이냐고 하면은 어떤 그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요 계산이 우리가 사용하는 그 좌표계에서는 굉장히 그 계산을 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 딴 나라로 보내서 계산을 한 다음에 그걸 <laughs> 다시 이제 가져와서 이렇게 가져오는 거를 그런 이제 계산을 이제 라플라스 변환이라고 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하면은 더 쉬워져서 거기서 이제 계산한 다음에 이렇게 가지고 오는 그것을 이제 배우거나 아니면은 뭐 PID 제어라고 해서 뭐 Professional Integral Differential 제어 컨트롤, 뭐 PD 제어, 저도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지만은 아무튼 요런 거를 해서 뭐 블록 선도 뭐 이런 것도 배운다고는 하지만 일단은 저한테는 이제 미지의 과목이기 때문에 과락만 안 넘기면은 과락만 잘 되면은 뭐 괜찮은 거고, 이런 과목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5번, 6번 Industrial Inorganic Chemistry, 그 다음에 Industrial Organic Chemistry, Organic Chemistry 이렇게 있습니다. 무기공업화학, 유기공업화학. Inorganic이 이제 무기고 organic이 유기죠. 그래서 무기공업화학, 유기공업화학은 이제 단순 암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7번은 반응공학, Chemical Reaction Engineering 이렇게 있습니다. 뭐 반응공학은 뭐 반응기 모양이라든가 뭐 반응을 할 때 뭐 어떤 종류의 반응이 있고 뭐 반응에 대한 모든 것, 뭐 그리고 뭐 불균일계 촉매가 거의 마지막인 것 같은데 아무튼 그 전반적인 이제 반응에 대해서 다루는 것을 이제 반응공학이라고 하죠. 그래서 총 7과목인데 우리가 이제 화공과에서 배워야 이 화공기사 시험을 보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시험을 봐야, 공부를 해야 되는, 수강을 해야 되는 과목은 7과목인데, 이게 이제 그 화공기사 이제 시험으로 넘어가면은 뭐 합쳐져서 이렇게 나옵니다. 요 과목이 옛날에는 이제 그 5개였거든요. 5개였는데 2022년에 이제 좀 줄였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2016년에도 한번 공부를 해봤고 공부를 했는데 뭐 거의 안 하다시피 하고 이번에 이제 본격적으로 하는데, 요거를 이제 저기 1번 종류가 이제부터는 이제 화공기사에서 나오는 과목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면 공업합성. 공업합성은 유기, 무기 공업화학을 합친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여기 위에 있는 거에 5번, 6번, 그 다음 2번은 반응운전이라고 해서 반응공학하고 열역학 1번, 반응공학 열역학. 3번은 단위 공정관리. 이건 이제 단위 조작이 있고요. 단위 조작이 3번, 화공양론 2번 이렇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화공계측 제어. 요거는 화공계측 제어니까 공정 제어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세분화됩니다. 그래서 시험은 네 과목으로 이제 그 기사 시험에서는 네 가지 과목으로 줄여졌는데, 뭐 이렇게 해서 원래는 이제 5과목인데 5과목을 시험을 보려면 저희 뭐지? 한 과목당 20문제. 옛날에는 100문제를 풀었어야 되는데 지금은 80문제만 풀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점수는 뭐 그 장단점이 있겠죠. 많이 나오면은 이제 좀 불리한 사람도 있을 테고 유리한 사람도 있을 테고. 그 다음에 과락이 있는데요. 과락은 각 과목당 이제 일정 점수 이하가 되면은 그 아무리 평균이 높아도 요거 기사시험 1차 필기에서 떨어뜨리는 거를 얘기하는 거고요. 과락은 40점이었나?
그리고 평균 60점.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 뭐지? 요새 이제 화학 사고 같은 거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뭐 안전이라든가 뭐 개장 뭐 이런 게 그러니까 포함이 됐다고 해요. 안전 관련해서 뭐 그런 게 있다고 하고, 이렇게 해서 저는 시험을 봤는데 제일 공들여 한 요 유기무기 <laughs> 공업화학이 꽈락이 나가지고 오히려 공정제어를 55점인가? 그렇게 잘 보고 아예 공부를 안 하고 이제 요 두 개만 외워서 이제 갔는데 요게 이제 점수가 제일 안 나온 35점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 이제 꽈락이죠. 그러면 이제 볼 것도 없이 요 기사시험 1차 필기는 떨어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제 화공기사 그의 시험 과목이 이렇게 나뉘어진다라는 것을 오늘 설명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